안녕하세요. 요정쿡 요리하는 정경미입니다. 오늘은 시골에서 온 호박으로 새우젓 호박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호박, 양파, 새우젓, 들기름, 파, 마늘, 고춧가루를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시골 호박으로 하는 건데 애호박 기준으로 하시게 되면 새우젓은 한 숟가락, 들기름 소주잔으로 이분의 일 컵, 파, 마늘은 각각 이분의 일 숟가락을 준비해 주시고요. 고춧가루는 취향에 따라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. 자, 이제부터 준비해 볼게요. 먼저 호박을 먹기 좋게 썰어 줄게요. 와, 잘 익었네. 다 썬 호박을 새우젓에 절일 건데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일반적인 애호박은 새우젓 한 숟갈만 넣고 절이시면 되고요. 이거는 조금 이제 시골 호박 좀 큰 거여가지고 두 숟갈 넣고 절일 거예요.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절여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잘 섞어주세요. 자, 호박이 절여지는 동안 양파를 썰어서 준비해 놓으세요. 그냥 대충 듬성듬성 써시면 돼요. 자, 십 분 정도 절여진 호박인데요. 아까는 호박이 살이 좀 단단했는데 지금은 여기 살짝 이렇게 왜 녹아진 것처럼 조금 연해졌거든요. 여기다가 양념을 해볼게요. 네, 새우젓의 비린맛이 조금 싫으시면 뭐 요리술이나 뭐 이런 거 조금씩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저도 요리술 한 수저만 넣을게요. 넣으시고요. 지금 보면 요리술도 넣었지만 이제 호박이 절여지면서 이렇게 물이 생겼거든요. 그래서 아마 볶으면 물이 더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제일 먼저 고춧가루. 고춧가루는 안 넣으셔도 돼요. 저는 이제 고춧가루 매운 거 좋아하니까 넣은 거거든요. 고춧가루 물을 한번 살짝 입혀주시고 파 마늘 넣어주시고 양파. 양파를 넣으면 달고 맛있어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들기름 넣어줄게요. 잘 버무려주세요. 음, 지금 아직 익히지 않았, 볶지 않았는데도 냄새가 되게 좋아요. 그리고 간은 저는 새우젓으로만 했거든요. 혹시 조금 싱겁다 싶으시면 소금으로 간 맞추시면 돼요. 자, 이제 볶을게요. 프라이팬이나 코팅된 웍에다가 기름을 한번 이렇게 둘러주세요. 둘러주시고 아까 미리 섞어놨던, 버무려놨던 양념된 호박을 넣어주세요. 여기 있는 양념이 좀 아깝거든요. 이럴 때는 요리술을 한 번만 더 살짝만 부어가지고 훑어가지고 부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뚜껑을 덮어가지고 중불에서 익힐 거예요. 뚜껑을 덮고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익혀주시면요. 다 볶아졌거든요. 따로 뒤적거릴 필요 없이 그냥 뚜껑만 덮어놓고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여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설컹설컹하게 되게 잘 익었어요. 다 볶은 호박을 간을 한번 볼게요. 음, 따로 소금 간은 안 했는데 새우젓으로도 충분히 간이 맞거든요. 요게 이제 깨만 뿌려주시면 돼요. 한번 살짝 돌려서 한번 살짝 뒤집어 주세요. 너무 많이 뒤적거리면 얘네가 살이 다 물러져요. 이렇게 해서 짠! 이렇게 해서 호박 새우젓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호박이 많이 나는 요즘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